눈물 나잖아. 뭐야?
깊은 곳이다. 요구 깊은 곳이다. 구두마주는 최두에. 모야모야 패밀리.
안녕하세요. 3학년 발표하겠습니다. 분기별 행사를 통해서 이제 부모님과 선생님과 아이들에게 바라는 점을 시너지 효과를 창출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이상입니다.
구두바지나 피오 피오 너는 내가 좋구나. 바람이 선다 나예요. 나도 또한 데려가루야. 통제도 하고 수영도 하고 나나도 하니 바쁜데 난이 언니가 그냥 여기 하나 완전 피오 피오야.
우리 삼계탕 오늘 전에?
똥개 아빠 언니 아빠 오면 우리 밤에 감사나 해줄 뜻도 없더니 먹고 싶은 것이다. 먹고 싶은 것이다. 구두마주는 최두에.
어머나, 너무 잘한다.
몸이 아빠 몸이 좋은데.
몸이 좋아?
네.
아까 몸이 안 좋다며.
안녕하세요, 친구잖아.
따뜻한 걸 먹었더니 몸이 좋아졌어요? 많이 먹으세요. 오늘은 초복이에요. 닭 드셨나요?
엄마 바구나.
엄마, 오늘 학교에서 삼계탕 먹었어요.
그랬어요?
응, 삼계탕 날이다.
매요.
됐어, 이제 그만 줘.
응.
다 먹으면 또 줘.
끝까지 안 보이게 했어요.
다리 좀 꺼요, 다리.
파란 수박 하나 잘 익었나 통통통 단숨에 쪼개니 속이 보이네.
모야모야패밀리 친구들 안녕! 오늘은 진짜 처음이어서 잘 못할 수도 있는데 수박으로 인내심 테스트를 해볼 거예요. 자, 먼저 수박은 이렇게 먹어야 되잖아요. 이제 이거의 반대.
빨아먹겠다는 건가?
인내심이 영어로.
한 5분의 1을 씨 때문에 다 빼버렸어요.
우는 사람 인내심 테스트 5개.
네.
그거 혹시 네가 네 입에서 뱉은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내가 손으로 다 뺀 거야.
뭐야? 버려. 뱉어.
먹고 뱉으면 돼.
이거는 왜 금방 꺼지?
엄마 나 보여.
수박 맛있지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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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모예요, 언니. 짜잔.
이게 뭔가요?
엄마 거예요.
아, 엄마 건가요?
네.
예. 여러분, 드디어 이모가
핑크 색깔도 있어야 된다.
이거 뭐야. 액션 카메라가 생겼어요. 액션 카메라. 이제 우리 수영장 가서 물 안에서도 찍을 수도 있고.
무서워서 물 안에 못.
예, 방수돼요, 방수돼요. 네. 이모가 이거 진짜 갖고 싶어서 정말 몇 달 동안 만지작 만지작 했던 건데. 네. 이제 이거 뭐야. 이것도 생겼어요. 이거 셀카봉. 셀카봉도 멋지죠? 이거 뭐지, 이거는?
이 스탠드.
이거 스탠드인가요? 이거 길게 하는, 아, 길게 하는 건가 봐요, 길게. 와, 여러분, 이거 드디어 이제 모야모야 패밀리가 이게 생겨서 이제 우리는 막, 액션을 하면서 탈 수 있어요, 유나.
한 개 더 있는데?
어떤 액션을 보여줄 건가요?
저요? 그냥 수영장에서 콜라로 하는 액션을 보여줄 거예요.
네. 네. 수영장에서 뭘 한다고요?
콜라로 샤워를 해가지고, 슬라임 매트에 넣어놓고 슬라임 매트에 이렇게 씩 세우는 거예요.
네. 아, 슬라임 베스 안에서요? 그것도 해도 되나?
응.
그런 거는 허파님이 해주실 거예요.
갈게요.
<laughs> 네. 네, 그러면 뜯어보겠습니다. 오, 예. 좀 더 이제 모야모야 패밀리가 조금 더 액션이 넘치는, 그렇지, 이제 걔를 갖고 이제 우리가 물속에서 뽀로로로 하면서 찍을 수 있는 거지.
그러니까 얘가 방수가 돼갖고 얘를 먼저 이렇게 넣고 얘를 갖고
이제 만약 모자를 사면 모자에다가 이렇게 달고 이렇게 해서 와 하는 거야. 뭐 롤러코스터 타면서도 찍을 수 있는 거고.
이렇게 모니터를 볼 수 있게 이것도 있고요.
이건 내 거야? <laughs> 언니래. 엄마 이거 내 거래.
이거 세울 수도 있다는데 어떻게 세워? 이렇게 하면 이렇게 나름 귀엽게 쓰기도 하네요. 카메라를 연결해볼까요? 완전 예쁜데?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요걸로 찍고 있는데, 됐다, 됐다, 됐다.
그대야.
어떻게 되는데? 눈물 나다!
엄마 내가 왜?